자, 그러면 이번에 이것도 해보자. 이거는 로그 이의 삼 더하기 요거는 로그 사라는 건 이의 제곱이죠. 그죠? 이의 제곱. 루트 사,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얘랑 얘랑 앞으로 내려와. 이분의 이분의 일 그러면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이 사라지고 여기 사분의 일 이렇게 하나 처리했고, 또 로그 삼의 오 더하기 로그 이거는 삼의 이분의 일 오의 제곱. 그러면 얘하고 얘는 앞으로 가는 거야. 이분의 일 분의 이. 그럼 요건 이렇게 잡으면 일분의 사 이렇게 사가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얘네들이 없어지는 거야. 이렇게. 또 로그 오의 이 더하기 로그 오의 제곱 이의 이분의 일. 그럼 요건 역시 이분의 이분의 일. 그러니까 또 사분의 일이 되죠. 이게 없어지면서. 그래서 여기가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런데 이의 삼, 이의 삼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일이라고 생각하면 사분의 오의 로그 이의 삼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래도 삼의 오, 삼의 오 똑같잖아요. 그러면 요거 합치면 오죠. 다섯 개잖아요. 그러니까 오 로그 삼의 오 이렇게 되는 거죠. 또 오의 이, 오의 이, 그죠? 사분의 일이니까 이것도 사분의 오야. 사분의 오 로그 오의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내가 지금 이거를 곱하기로 써야 되는데 더하기로 썼네요. 곱하기, 여기 곱하기. 그러면 이제 얘가 삼이 우리 오고, 그죠? 오가 요렇게 가고 로그끼리 곱하기니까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이는 요렇게 오면 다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사분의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사분의 오. 그래서 이거는 십육분의 오를 세 번 곱하면 이십오 곱하기 하니까 백이십오가 될걸? 그죠? 이렇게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오에 얘네들이 바꾸면 되겠네. 그러니까 로그 곱하기는 밑을 이렇게 바꿔. 그리고 요건 이의 제곱 사니까. 그리고 로그 오의 삼 이렇게 바꿔. 그쵸? 그럼 얘는 얘가 앞으로 톡 떨어지니까 이건 이야, 이. 어? 그래서 오의 이의 어, 로그 오의 삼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요 이를 있잖아. 이게 이 얘랑 얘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려면 요 앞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. 그래서 여기다가 제곱 이렇게 올려주세요. 여기 이건 일분의 이였다고 생각하고. 그래서 오의 로그 오의 삼의 제곱은 구가 되죠. 그럼 이제 둘이 바꿔. 그러면 구 로그 오의 오에서 일이 돼가지고 이건 구가 되는 거야.